보수 성향 정치평론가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씨와 관련된 평택항 밀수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
최은순 씨가 주인으로 있는 농수산물 수입업체에서
어. 예, 아, 아, 아.
어쨌든 이상한 거를 들여오려고 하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그 오빠인 오빠랑 김건희 여사가 그거를 좀 무마시키려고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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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이상한 게 뭐 하얀 하,
여러 가지로 이상한 일들을 했다.
윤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씨와 장모인 최은순 씨, 김 씨의 오빠인 김진호 씨가 철저하게 연루된 일이 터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장 소장은 한 언론사에서 구체적인 취재를 끝내고 정황적인 걸 보충하고 있는 것 같다며 농수산물 사이에 이상한 걸 넣어 밀수하려고 했다는 취지로 설명했습니다.
거의 대단히 구체적으로 취재가 됐다.
야.
그 배추 사이에다가 하얀 가루.
마늘 사이에다가 막 껴오고
마늘?
아니, 그리고 이게.
마늘 수입하고.
한 출연자가 인천세관 마약 사건 외압 의혹을 언급하자 장 소장은 인천건과는 별개의 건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끝으로 장 소장은 여러 가지 확인된 부분도 있다며 이 문제가 불거지면 큰 파장을 일으킬 거라고 내다봤습니다.
최순실의 비자금이 어마어마한 규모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. 평택에 자유무역항이라고 있어요. 여기는 관세를 물지 않고 들어오는 동네가 하나 있어요. 도이치모터스도 들어가 있고 뭐 이런 데인데 여기에 어떤 농산물 가공업체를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최순실이가 그걸로 슈킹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. 여긴 세금을 안 물고 들어와서 그거는 그대로 거기서 빼내버리면 이게 밀수가 돼요. 이거를 어저께 나왔던 이성열 대표가 계속 고발을 한 거예요. 이걸 관리 감독 책임이 있었기 때문에. 그랬는데 이 정보를 그 옆에 있던 윤석열 씨의 그 처고모부 장진호라는 사람이 그 정보를 받고 우리 조카 사이가 어, 검사니까 이쪽에 넘겨주셔서 해결을 하자. 그 말을 듣고 이제 아무 의심 없이 이거를 최종적으로 윤석열 장모 최은순한테 넘겨줘 버린 거예요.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몇 년치를 다 모아서 그걸 자료로 갖고 있다가 일종의 카드로 갖고 있었던 거죠. 최순실 비리가 터지자마자 이걸 가지고 자기네들이 먹어버린 거예요.